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즐거운 시간, 편안한 시간, 행복한 시간. 자, 오늘도 저희 월미도 마이랜드와 자, 우리 잘생기고 귀여운 DJ 상민이와 함께 하시고요. 참, 나 이런 얘기 아무렇지 않게 잘해. 자, 좋은 시간 되세요. 가죠. 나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다들 의상들이 이렇게 짧아져. 너 그 안에 겉에 체크 치마가 사라지니까 안에 하얀 치마가 또 나왔어. 치마를 두 겹을 입고 다녀? 아, 얘 얼굴도 이쁘게 생겼다. 나 여기는 학생들이야. 여기 우리 치마 두 명. 학생들? 성인이에요? 몇 살이에요? 되게 애기 같다, 둘 다. 나이가 어떻게 돼요? 20살? 남자친구들 있어? 없어? <laughs> 내가 그냥 저지르고 책임질게. 아, 나 이 치마를 그냥 이 팍 아우 그냥. 야, 내가 또 이런 거 전문이지. 치마를 그냥 팍 그냥 양발차기를 확 그냥. 자, 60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나는 몰라. 아, 나 둘 다 귀엽다, 야. 되게 고등학생 같아. 나 여기 깜장티에 깜장바지 여학생 너는 혼자 탔어? 혼자 탔어. 엄마 아빠 밑에 계셔? 어디 계셔? 밑에 계셔. 같이 안 타주신대? 왜? 엄마 아빠 몸이 안 좋으시 허리가 아프대? 네가 몰라서 그래. 아픈 게 아니라 엄마 아빠는 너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 <laughs> 너 장난이야. 상처받지 마. 너 삼촌 별명이 뭔지 알아? 동심파괴. <laughs> 귀여워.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알겠지? 나 옆엔 뭐야? 저기 죄송한데요. 여기 우리 스키니에 아이보리색 크롭 후드 짧은 거 입은 염색머리 아가씨. 그 웃돌이 조금 뒤에 조금만 내려주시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바지를 조금 당기셔도 되고. 저기 휴대폰 누구 거예요? 아이폰 같은데. 빨리 갖고 와요. 저 아이폰 누구 거야? 시간이 없어서 주인 좀 빨리 찾아와요. 아니, 아이도 아니고 어른인데 왜 아이폰을 들고 다. 아, 미안해. 나 이런 거 좋아해. 째려보지 마. 그냥 웃어, 웃어, 그냥. 여기 눈 뭔데 날라차기를. 아, 나 여기 핑크색 티 아가씨랑 옆에 염색머리, 단발머리 둘이 탄 건가? 여기 이렇게 둘이 일행이에요? 나 지금 서 있는 아가씨도 안에 치마인가 봐요. <laughs> 예. 너 나를 감당할 수 있겠냐? 야, 저 남는 남자라도 있어요. 좀 내가 부킹이라도 해. 아, 나 무슨 경마 선수들인가. 자, 준비. 자, 오늘의 월미도 제8회 경기. 자, 여기는 월미 경마장. 자, 1번마, 2번마 동시에 뜁니다. 등 들어가. 아, 이 장난하나. 이제 말타기 하려면 제대로 해. 야, 이리 와, 우리 똥이.
야, 뚱이. 아, 야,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여자. 아, 더러워 죽겠네. 아, 진짜 기분 나빠 죽겠네. 아, 하지 마. 아. 저기 미안한데 너 바지 똥꼬에 꼈어. 아, 나 이거 무서워 죽겠네. 우리 뚱이. 자, 지금부터 우리 한 명의 아가씨가 맨손으로 디스코 기둥을 뽑는 출입문을 뽑는 차력을 보여줍니다. 우리 차차! 우리 차차! 뚱뚱뚱뚱뚱뚱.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 마지막이에요. 라스트. 자, 모쪼록 즐거운 시간, 편안한 시간, 행복한 시간, 오늘도 저희 월미도 마이랜드와 자, 그리고 저희 유튜브 채널 주태백이 JTB TV와 함께 하시고요. 저기 여기 20살 우리 이쁜이 아가씨들 그 치마 좀 내려. 아, 나 자꾸 시선강탈이거든 너네. 아, 근데 치마가 이상하다. 이거 겉에 치마가 짧고 안에 치마가 기네. 원래 이런 옷인가? 아, 나 이 커플 마지막 일로 와, 죽어라. 야, 너희들 내가 괴롭힐 필요도 없다. 야, 옆에 우리 하이 실종 쇼딸이랑 우리 뚱이 출동해. 야, 가. 이리 와. 야, 우리 뚱이. 우리 뚱이 뭐 그런 야, 가. 야, 그 남자 힘으로 뺏어. 아닌데요, 뚱인데요? 오빠, 옆에 저 양갈래 머리 언니가 자꾸 우리한테 와. 자기야, 쳐다보지 마. 무서운 누나야. 아, 새벽에 전화하지 마, 진짜. 번호를 바꿔도 소용이 없어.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내려가실 때 자리 빠진 물건 있나 확인해 보시고, 저기 손 들고 있는 우리 안내양 보이시죠? 어머, 내리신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 와서 제 똥꼬에 낀 바지를 빼주시면 출입문을 뽑아드립니다. 아닌데요? 똥인데요? <laughs> 아니, 너무 좋아. 아닌데요? 똥인데요? 자, 내려가실 때 반대쪽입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자, 그럼 바로 갑니다. 즐거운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자, 우리 또 빨리빨리 또 만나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 타실 분들이 좀 많아서. 자, 그럼 또 한번 한번 시작을 해야 되니까. 아, 이번에도 또 남자들이 이렇게 많네. 어? 아니, 그거 다 괜찮은데 여기 세 분은 친구예요, 혹시? 아, 여기 이렇게 셋이 친구예요? 저 아디다스 총각이 너무 어려 보이지 않나요? 그죠? 옆에 삼촌 둘 두 명인 것 같아요, 쟤 때문에. 아니, 저 총각이 너무 어려 보이는데? 아니, 암만 봐도 이게 친구가 아니라 쟤 고등학생인데, 쟤 지금. 어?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여학생들도 만나서 반가워. 아우, 야, 얘들아, 이렇게 탈 거면 그냥 저 밑에 남학생들이랑 좀 섞어서 좀 타지 그랬냐. 아유. 요 봐봐라, 이 반대쪽에. 야, 여기 얘네 안 불쌍하냐, 얘네. 야, 요 핑크색이랑 얘네 완전 야, 니네 고추 맛에 앉았어, 둘이 지금. 어? 이것들이 이제 하루 이틀 타보더니 이제, 아, 나 이 얘 또 탔네. 야, 말아, 말아, 말아. 야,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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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그렇지, 뒤집어, 그렇지. 야, 그 포대기는 도대체 왜 하는 거야, 너 그거? 아, 그거 궁뎅이 더러워질까봐? 일로와, 일로와. 야, 그거 풀어버려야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빨리 들어와서 앉아.
옆에 너 친구 얘 좀 도와주면 안 돼? 예. 얘 좀 도와줘. 너 왜 그렇게 째려봐. 네 친구잖아. 네 친구 좀 도와줘, 도와줘. 너만 이렇게 이쁘게 타지 말고 얘처럼. 그래, 좀 도와줘. 얘 봐봐. 얘 하루 종일 이러고 있잖아, 얘. 어? <laughs> 야, 너 그냥 올라가지 마. 너 그 밑에 누워서 그냥 자. 그냥 이따 깨워줄게. 아, 짜증나 정말. 어? 아이, 바빠 죽겠는데 그냥. 어? 자, 우리 이쪽도 이렇게 살짝. 뭐야? 여기는 커플인가 봐. 아이, 나 요것들 아주 그냥. 우리 아가씨, 그냥 이럴 거면 남친한테 도와달라고 해. 빨리 우리 남자친구 그거 빨리 한 번만 빨리 잡아줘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 저기 아가씨 다리가 위치가 별로 안 좋아. 그거 빼고. 그렇지, 그렇지. 다시 우리 총각, 이제 뺐으니까 빨리 잡아줘, 빨리 잡아줘. 빨리 잡. 그래. 아, 이런 거 해야지 커플인데. 아, 얼마나 좋아 이런 거. 아, 나 예, 핑크 너 좀 저리 좀 가. 옆에. 옆에 이 남학생들, 야, 부담스럽겠다, 부담스럽겠어, 야. 아우. 야, 너 그냥 거기 가서 놀아. 거기 가서 그래. 어? <laughs> 자, 우리 여기 우리 시커먼 남학생들도 이렇게 살짝. 거기 우리 문 옆에 우리 사장님 저 괜찮으신 거죠? 그 아무래도 복장 보니까 어디 등산 갔다 오신 것 같은데, 아, 그냥 월미산 등산하시지. 아, 이거 힘드실 텐데. 어? 자, 여기 우리 남학생들도 자, 이렇게 살짝. 어찌됐든 우리 만나서 반가워요. 어? 아, 야, 인간적으로 진짜 남자들 이렇게 4명 4명씩 이렇게 타지 말자, 얘들아. 아, 니네 도와주지도 못. 야, 얘 왜 갑자기 핑크가 왜 회색이 돼가고 있냐, 점점 얘. 어? <laughs> 야, 너 지금 핑크가 회색이 돼가고 있잖아, 너 지금. 어? 자, 우리 넘어갈게요. 우리 이쪽에 우리 민트색이랑 우리 여기 아가씨 두 분도 만나서 반가워요. 어? 아, 내 진짜 시간만 많았어도 이렇게 좀 대화도 좀 하고 좀 이럴 텐데 그냥. 아니, 쟤들은 그러고 보니까 왜 하필 커플들 사이에 앉아서 저러고 있을까, 여자들이? 어? 거기 두 분이 친구죠? 그 옆에 혹시 거기도 커플인가요? 거기 일행이에요, 네 분이? 아, 거기 둘이 오셨어요? 여기 커플도 둘이 왔어요? 그럼 쟤네 왜 저기 앉아 있는 걸까요? 야, 니네 도대체 거기 왜 앉았어? 아, 이거 총각들 옆에 가서 앉지. 아, 진짜. 아, 옆에 언니 오빠들 데이트도 못하게. 이게 뭐야, 이게. 어? 자, 우리 넘어갈게요. 우리 여기 사장님 괜찮으시죠? 예, 탈만하신 거죠, 아직까지? 아, 요번에 여기 우리 여학생들 여기 좀 떨어뜨려야 돼서. 어? 우리 여학생들 만나서 반가워. 아, 진짜 니네 여기 올라와봐야 이제 청소밖에 할 게 없는데 좀 일찍 일찍 놀고 집에 가면 안 되냐? 이제 어른들도 좀 놀게. 아, 아니, 어떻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 밤에는 좀 물이 좋아야지. 아, 이러면 나 진짜 퇴근하고 싶은데 짜증나 그냥. 어? 자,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우리 두 바퀴 더 갑니다. 자, 힘들내세요. 우리 이제 다음 바퀴는 두 바퀴고요. 우리 두 바퀴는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자, 아무쪼록 타시느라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우리 나온 바퀴 두 바퀴니까.
어디 보자. 그럼 우리 두 바퀴는 또 한 분 한 분 만나드려야 되니까. 자, 우리 요번 시작은 우리 요번에 우리 여기 여학생들 먼저. 미안하다. 아저씨가 좀 시간이 많고 요 코로나가 좀 끝나야 니네 소개팅이라도 좀 해주고 할 텐데. 아, 야, 이건 인원수가 너무 많아. 이거 4명 4명씩 오면 어떡해. 어? 야, 정작해. 너 왜 그 옆에 남학생 자꾸 이렇게 괴롭혀? 어? 그냥 이럴 거면 처절하게 매달리지 말고 떨어져 그냥. 어, 너 지금 되게 처절해 보이잖아. 이게 뭐야 이게. 야, 그냥 떨어지라고. 그 발 뒷발차기 하지 말고. 아니 무슨 여학생들이 놀이기구 이렇게 탈까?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여학생들도 조금만 더 힘내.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거기 어차피 그냥 떨어뜨려. 어차피 떨어지면 그냥 다 청소할 거야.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야, 그 비둘기도 떨어뜨리고. 야, 이 핑크색 얘는 언제 남은 거야? <laughs> 자, 빨리빨리들 원위치 하세요. 거기 우리 얘 무스너클 옆으로 조금만 올래? 봐봐, 너 때문에 저 청자켓 봐봐. 저 매달려서 얘 봐봐. 야, 이게 놀이기구냐? 이게 철봉이지. 이게 철봉이야 이게. 야, 이 정도면 그냥 오래 매달리기 아니냐 이거? 자, 여기 남학생들도 타느라고 고생들 많았고요. 자, 다음에 우리 좀 조금만 사람 없을 때 좀 만나요. 좀 부탁 좀 하자. 아니, 좀 왜 이렇게 사람 많은데 다들 나와서 이러고 있는 거야. 자, 고생들 많이들 했습니다. 우리 마무리 여기까지. 자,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자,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 안녕히들 돌아가세요. 자, 다시.